길목, 시 윤인성, 낭송 박영애. 단풍으로 물들고 된서리 맞아서 낙엽지고 국화가 만개하는 사계절 중에도 난 가을을 참 좋아한다. 때를 맞춰가며 가을을 알리는 선선한 바람과 단풍잎은 제각각 서로가 다른 색으로 뽐내고 동산에 흐드러진 꽃나무들은 제 몸을 흔들어서 향기를 가을 길목에다 한들한들 뿌려대니 짧은 가을이 아쉬워서 두 팔 벌려 안고 있는 연인도 절정에 이른 이 계절을 한껏 즐기고 있다.